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차가버섯 자주 묻는 질문, 오늘은 차가버섯 분말은 쇳가루 걱정을 안 해도 되나요? 란 질문입니다. 분말 상태로 판매되는 건강식품에서 쇳가루가 검출되었다는 뉴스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불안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오기남 차가버섯에서 판매하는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은 분쇄 공정 자체가 없어서 쇳가루가 있을 수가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식품의 쇳가루는 보통 제품을 분말화하는 최종 단계에서 생겨납니다. 분쇄기가 원료를 갈아대면서 분쇄기 접촉 부분의 쇠가 떨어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분쇄기가 오래되거나 관리가 잘 안된 경우, 아니면 원료가 곡물과 같이 아주 딱딱한 경우에 쇳가루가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저희 오기남 차가버섯 추출분말 제품의 생산에는 이런 분쇄 공정이 아예 없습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먼저 물을 이용해 차가버섯 원료에서 차가버섯의 고유 영양분을 추출합니다. 그럼 차가버섯 추출액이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이를 농축해서 고형분 35% 정도의 차가버섯 농축액을 만듭니다. 그리고 차가버섯 농축액의 수분을 건조해서 최종 제품인 차가버섯 추출 분말이 만들어집니다. 분쇄가 아니라 건조를 통해 분말을 생산하는 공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쇳가루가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차가버섯을 원료로 한 제품 중 쇳가루 문제가 발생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 차가버섯 덩어리를 분쇄기로 갈아서 가루로 만든 차가버섯 분쇄가루 제품입니다. 공식 명칭이 없어 차가버섯 분말, 차가버섯 가루 등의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러시아 현지인들이 많이 먹는 제품이고 우리나라 대형마트 등에서도 판매되는 제품인데요. 차가버섯 분쇄가루는 직접 먹어서는 안되고 티백 등에 넣어 물에 우려서 먹습니다. 그런데 차가버섯 덩어리가 돌처럼 워낙 단단한 게 문제입니다. 일반적인 분쇄기로는 분쇄가 쉽지 않습니다. 쇳가루가 나올 확률이 다른 식품들에 비해 상당히 높은 편이죠. 특히 미세한 가루 생산을 위해 고속 분쇄기를 사용할 경우 분쇄 과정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열을 식히기 위해 중간중간 물을 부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차가버섯의 영양분 손실 및 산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러시아 현지에서 차가버섯은 일반 분쇄기를 사용하지 않고 특수금속을 이용해 강도를 높인 차가버섯 전용 분쇄기를 사용합니다. 열 발생을 줄이기 위해 저속으로만 작동합니다.
차가버섯 전용 분쇄기로 차가버섯을 분쇄하면 입자가 크고 거칠며 생김새가 불규칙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오기남 차가버섯 추출분말 제품 쇳가루 걱정 없이 편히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